우리같이 말씀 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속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일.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니 할렐루야. 이. 무엇보다 크신 하나님을 노래하라. 삼. 우상은 무엇 무엇 하지 못한다. 사. 여호와여 이제 구원하소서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니 할렐루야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에서 백십삼 편까지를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들의 특징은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한다는 거죠. 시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베풀어 주시는 자비와 은혜가 항상 정직하고 공의로운 것, 우리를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 주시고 당신의 성품을 허락해 주신 것, 가난하고 곤고한 우리를 하나님의 제사장 삼아 주신 것 등 참 다양한 주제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상황과 형편에도 변하지 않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맺어주신 언약 안에서 영원히 구원하시고 사랑해 주시기 때문이죠. 시편 백십일 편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약속으로 기록된 말씀, 성경을 읽는 겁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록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며 약속하신 구원은 반드시 실행될 테니까요. 우리도 그 약속을 믿으며 믿음이 흔들리거나 확신이 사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낳고 낳고 낳는 사명자들인 것을 잊지 맙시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두 번째, 무엇보다 크신 하나님을 노래하라입니다. 시편 백십사 편은 출애굽의 하나님, 절대적인 힘과 능력으로 자연 만물을 포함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애굽을 나오자마자 맞닥뜨린 홍해바다, 척박한 광야, 산과 언덕들이 큰 고난과 두려움의 여러 이유가 되었지만 계속해서 두려움의 영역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것보다 크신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이렇게 외치지요. 시편 백십사 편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민족 전체나 한 개인에게 언제든지 위기가 또 어려움이 찾아와 갑자기 큰 산처럼 가로막는 문제 앞에 직면할 때가 많은데요. 시편 백십육 편의 시인은 나를 한결같이 구원하시고 도와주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고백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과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세 번째, 우상은 무엇 무엇 하지 못한다입니다. 어느 시대나 우상은 존재했고 그것들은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해왔는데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신통한 점술가가 있다면 내 미래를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 사주팔자를 잘 풀어주는 곳이 있다면 가서 앞으로 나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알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들어갈 가나안 땅에는 각종 이방 종교로 인해 음란하고 무지하며 맹목적이었으며 자녀를 불살라 바치는 잔인한 방법을 사용하여 우상 숭배를 했는데요. 풍요를 위해서라면, 안정된 삶을 살 수만 있다면 어떤 일도 할 수 있었던 그들을 따르지 말라고 하나님은 여러 차례 경고하셨습니다. 시인은 세상이 섬기는 여러 우상의 실체들을 이렇게 고발하는데요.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잠깐인데요. 꼭 어떤 형상만 우상이라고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들어서 음란, 쾌락, 돈, 미움과 분노, 폭력과 같은 죄의 종으로 살아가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여호와여 이제 구원하소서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우상이 많고 각종 문제와 어려움들이 몰려와서 나를 아무리 힘들고 혼란스럽게 만들어도 믿는 우리가 그럼에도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늘 한결같기 때문이지요. 시편 백십칠 편과 백십팔 편은 모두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크고 영원하다는 것을 노래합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이 절과 백십팔 편 일 절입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백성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외친 호산나라는 말을 기억하십니까? 네, 바로 시편 백십팔 편을 인용해서 한 말이었는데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로마의 지배당해 나라의 주권을 잃어버렸고 마치 버려진 돌과 같은 우리를 다시 성전 삼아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염원이 담긴 외침이었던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 메시아로 예수님을 환영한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십자가 죽음으로 그들을 영원히 구원해 주셨고 성전 삼아 주셨던 겁니다.
우리의 현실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지요. 우리 부모님, 배우자, 자녀들, 우리 삶의 모든 곳에 하나님의 구원이 정령 임해야 합니다. 깊은 상처로 신음하는 이 나라와 민족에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시편을 읽으면서 나 자신과 우리 가정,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함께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편 백십일 편입니다.
백십일 편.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백십이 편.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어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백십삼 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백십사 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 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 양들같이 뛰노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노름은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백십오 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백십육 편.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백십칠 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백십팔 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처럼 나를 에워쌌으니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라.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